미국에서 오래 살아온 부모 세대에게 가장 큰 걱정은 내가 세상을 떠난 후 남겨질 자식들이 겪을 고생이다. 살아있는 동안에는 어떻게든 부양하고 돕지만 마지막 순간 이후에는 내 손길이 닿지 않는다. 그래서 많은 부모들이 생전에 준비하지 못한 일 때문에 자식들이 예상치 못한 법적 절차와 금전적 부담에 시달리는 경우가 많다. 죽음은 누구에게나 피할 수 없는 일이지만 준비 여부에 따라 가족의 삶은 완전히 달라진다. 오늘은 미국에서 실제로 준비가 부족해 자식이 고생한 사례들을 살펴보고 부모 세대가 반드시 챙겨야 할 준비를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보려 한다. 첫 번째 사례는 뉴저지에 살던 72세 장성호 씨 가족 이야기다. 장 씨는 평생을 일하며 작은 집과 은퇴 자금을 남겼다. 그러나 유언장을 작성하지 않았고 재산을 어떻게 분배할지에 대한 의사도 남기지 않았다. 장례 후 자식들은 법원의 상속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가야 했고 변호사 비용과 법원 절차가 길어지면서 몇 년 동안 가족 간 갈등이 끊이지 않았다. 큰아들은 집을 팔아야 한다고 주장했고 막내는 추억이 많은 집을 지키고 싶어 했다. 유언장이 있었다면 단 한 장의 서류로 해결될 일이었지만 그 부재로 인해 자식들은 서로 등을 돌리게 되었다. 장 씨의 아내는 살아있을 때 미리 준비하지 못한 것이 가장 큰 잘못이라며 눈물을 흘렸다. 두 번째 사례는 캘리포니아에 거주하던 69세 김영자 씨다. 김 씨는 은퇴 생활 중 갑작스럽게 병으로 세상을 떠났다. 남편은 이미 먼저 세상을 떠난 상태였고 자식들은 어머니가 남긴 재산이 얼마나 되는지도 알지 못했다. 은행 계좌는 여러 곳에 흩어져 있었고 401k와 보험은 서류조차 제대로 정리되지 않았다. 자식들은 장례를 치르면서 동시에 수개월 동안 은행과 보험사를 찾아다녔다. 심지어 일부 계좌는 비밀번호조차 알 수 없어 법원 명령을 받아야 했다. 김 씨는 평소 꼼꼼한 성격이었지만 죽음을 앞두고 재산 목록과 서류를 자식들에게 알려주지 않았던 것이다. 결국 자식들은 어머니의 돈을 찾는데 1년이 넘게 걸렸고 그 과정에서 큰 스트레스를 받았다. 작은 정리와 메모만 있었다면 자식들의 고생은 크게 줄었을 것이다. 세 번째 사례는 텍사스에 살던 74세 박정호 씨다. 박 씨는 이민 생활을 통해 어렵게 집을 마련했고 남은 인생을 가족과 함께 보내려 했다. 하지만 병세가 악화되어 요양원에 들어갔을 때 문제는 시작됐다. 메디케이드 신청 과정에서 집과 재산이 그대로 노출되었고 사전 준비가 없었던 탓에 자식들이 요양비와 세금 문제까지 떠안게 되었다. 집을 지키려면 생전에 신탁을 설정하거나 재산을 분리 관리했어야 했는데 아무 조치가 없었기 때문에 메디케이드 비용 회수를 위해 정부가 재산을 요구했다. 결국 자식들은 집을 팔아야 했고 부모의 마지막 보금자리를 잃는 아픔을 겪었다. 박 씨는 살아있을 때 나 죽고 나면 다 너희 몫이다라고 말했지만 정작 제도와 규정을 이해하지 못한 채 준비하지 않았던 것이다.
이 세 가지 사례에서 보듯 미국에서 부모 세대가 죽기 전에 반드시 준비해야 할 일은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자식들의 삶을 지켜주는 최소한의 책임이다. 준비하지 않으면 자식들이 법원과 기관을 오가며 고생하고, 가족 간 갈등이 생기고 심지어 재산을 잃기도 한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준비가 필요할까? 가장 첫 번째는 유언장 작성이다. 미국에서는 유언장이 없으면 상속 재산은 주법에 따라 분배된다. 이 과정은 시간이 오래 걸리고 변호사 비용이 많이 든다. 유언장은 단순히 재산 분배를 정하는 것을 넘어 자식들 간 갈등을 미리 막는 역할을 한다. 공식적인 서류로 남기면 법원도 그대로 인정하기 때문에 분쟁의 여지가 줄어든다. 요즘은 온라인으로도 간단히 유언장을 작성할 수 있고 변호사의 도움을 받으면 더욱 확실하다. 두 번째는 재산과 금융 자산의 정리다. 은행 계좌, 연금, 401k, 보험 등은 반드시 목록을 만들어 자식들에게 알려주어야 한다. 특히 계좌 비밀번호나 보험 증서, 주택 서류 같은 중요한 문서는 한 곳에 모아두고 신뢰할 수 있는 자식에게 알려주는 것이 좋다. 부모가 남긴 돈이 어디에 있는지도 모른 채 헤매는 일은 자식들에게 큰 고통을 준다. 세 번째는 신탁이나 재산 보호장치 설정이다. 특히 집과 같은 부동산은 사전에 리빙 트러스트 같은 형태로 이전해두면 부모가 세상을 떠난 후에도 법원 절차 없이 자식에게 넘어간다. 또 메디케이드나 세금 문제로 재산이 압류되는 것을 막을 수 있다. 준비하지 않으면 정부가 비용 회수를 위해 집을 가져갈 수 있지만 신탁을 통해 미리 정리하면 자식이 안전하게 집을 지킬 수 있다. 네 번째는 의료 지시서와 후견인 지정이다. 갑자기 의식이 없을 때 어떤 치료를 받을지, 누가 결정을 내릴지를 정해두는 것도 자식들에게 큰 도움이 된다. 준비가 없으면 자식들이 서로 다른 의견으로 다투거나 불필요한 의료비를 부담하게 된다. 생전에 단 몇 장의 서류를 남겨두면 이런 갈등은 예방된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자식들과의 대화다. 서류를 준비하는 것만큼 중요한 것은 부모의 의도를 명확히 전달하는 일이다. 자식들은 부모가 남긴 뜻을 존중하면서도 현실적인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 미리 대화를 나눠두면 불필요한 오해나 갈등이 줄어든다. 결국 죽기 전 반드시 준비해야 할 일들은 거창한 것이 아니다. 유언장 작성, 재산 목록 정리, 신탁 설정, 의료지시서 작성 같은 단순한 준비가 자식들의 삶을 지켜준다. 준비하지 않으면 자식은 법원과 기관을 오가며 긴 시간 고생하고 경제적 부담까지 짊어지게 된다. 부모로서 마지막으로 해줄 수 있는 가장 큰 사랑은 돈을 더 남기는 것이 아니라 자식들이 고생하지 않도록 길을 열어주는 것이다. 오늘 다룬 사례는 먼 이야기가 아니다. 실제로 수많은 동포들이 겪고 있는 현실이다. 지금은 아직 건강하고 문제없어 보여도 언제 어떤 일이 닥칠지 모른다.
준비는 미룰수록 자식의 고생이 커진다. 살아있는 지금, 바로 오늘이 준비할 가장 좋은 날이다. 당신이 지금 이 순간 작은 결단을 내린다면 자식은 훗날 부모를 떠올리며 감사할 것이다. 부모의 사랑은 죽음 이후에도 준비된 흔적을 통해 자식의 삶을 지켜준다. 미국에서 은퇴 생활을 이어가는 부모 세대가 마지막 순간을 준비하는 일은 결코 가볍지 않다. 특히 이민자로서 낯선 제도 속에 살아온 세월이라면 준비 부족은 고스란히 자식들의 고생으로 이어진다. 세무와 법률을 상담해온 경험에서 보면 대부분의 가정이 몇 가지 기본 절차만 챙겼어도 불필요한 갈등과 비용을 크게 줄일 수 있었다. 전문가의 시선에서 죽기 전에 반드시 준비해야 할 전략들을 정리해본다. 첫째, 유언장과 신탁의 준비다. 미국에서는 유언장이 없는 상태로 사망하면 주법에 따라 상속 절차가 진행된다. 이를 probate라고 하는데 법원 절차가 길고 복잡하며 변호사 비용이 크게 든다. 평균적으로 수개월에서 수년까지 걸릴 수 있고 비용도 재산의 상당 부분을 차지한다. 반대로 간단한 유언장 한 장이 있으면 분쟁 소지가 줄어들고 법원의 개입도 최소화된다. 하지만 유언장만으로는 한계가 있다. 특히 부동산이나 주요 자산은 리빙 트러스트에 포함시켜 두어야 한다. 신탁에 들어있는 자산은 사망 시 바로 수혜자에게 이전되며 법원 절차가 필요 없다. 따라서 집, 은행 계좌, 투자 계좌를 신탁에 포함시켜 관리하는 것이 자식들의 고생을 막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다. 둘째, 재산과 금융 자산의 정리다. 은퇴 후 수십 년 동안 여러 은행 계좌와 투자 계좌가 흩어져 있고 보험과 연금도 복잡하게 얽혀 있는 경우가 많다. 문제는 부모가 세상을 떠난 뒤 자식이 이를 파악하기 어렵다는 점이다. 계좌 비밀번호, 보험 증서, 주택 서류 같은 문서가 정리되지 않으면 가족들은 법원 명령을 받아야 하거나 금융기관과 수개월씩 실랑이를 벌여야 한다. 전문가들이 조언하는 방법은 단순하다. 모든 자산 목록을 정리해 파일이나 노트에 적어두고 신뢰할 수 있는 가족에게 알려주는 것이다. 계좌가 어디에 있고 보험의 수혜자가 누구이며 부동산 등기 서류는 어디에 보관되어 있는지를 명확히 남겨두는 것만으로도 자식들의 고생은 크게 줄어든다. 셋째, 의료 지시서와 후견인 지정이다. 죽음을 앞두기 전 많은 부모들이 겪는 것은 의식이 없는 상태에서 치료 여부를 결정해야 하는 상황이다. 이때 가족들이 각자 다른 의견을 내면 갈등이 발생한다. 어떤 자식은 연명치료를 원하고 또 다른 자식은 고통을 줄이기를 바랄 수 있다. 부모가 미리 의료지시서를 작성해두면 불필요한 갈등과 비용을 줄일 수 있다. 또한 의사결정 권한을 특정 가족에게 위임해두면 혼란을 피할 수 있다. 의료지시서와 후견인 지정은 단순히 서류 몇 장이 아니라 자식들의 마음의 짐을 덜어주는 중요한 장치다.
여기에 더해 반드시 고려해야 할 것이 세금과 정부 제도다. 특히 메디케이드 제도는 부모가 요양원에 들어간 뒤에도 비용 회수를 위해 재산을 청구할 수 있다. 따라서 사전에 재산을 보호하는 신탁을 설정하거나 일정 기간 전에 증여해 두는 전략이 필요하다. 이 부분을 모르면 자식이 부모의 요양비를 대신 갚아야 하는 상황에 직면할 수 있다. 전문가와 상담해 메디케이드 룩 백 기간에 맞추어 계획적으로 자산을 정리하는 것이 중요하다. 또한 상속세와 증여세도 대비해야 한다. 미국은 연방 차원에서 상속세 면제 한도가 크지만 주마다 별도의 세금이 있는 곳이 있다. 뉴욕, 뉴저지 같은 주에서는 자식들이 예상치 못한 세금 고지서를 받을 수 있다. 생전에 증여를 분산하거나 신탁을 통해 자산을 이전하는 방법으로 세금을 줄일 수 있다. 자식이 세금 문제로 고생하지 않게 하려면 반드시 주 법률을 확인하고 대비해야 한다. 기록 삭제와 부채 정리 역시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다. 부모가 남긴 신용카드 빚이나 대출은 자식에게 직접 상속되지는 않지만 상속 재산에서 우선적으로 변제된다. 따라서 빚과 자산의 현황을 정리해 두어야 한다. 자식들이 빚이 있는지도 모르고 상속을 받았다가 불필요한 문제에 휘말리는 경우가 많다. 결국 죽기 전에 반드시 준비해야 할 세 가지는 유언장과 신탁, 자산 정리, 의료지시서 작성이라고 할 수 있다. 하지만 그 안에는 세금 대비, 부채 관리, 메디케이드 계획까지 포함된다. 전문가 입장에서 보면 이런 준비는 거창한 법률 지식이 아니라 작은 습관에서 시작된다. 중요한 서류를 모아두고 믿을 만한 가족과 대화하며 변호사나 회계사와 상담하는 것. 이것이 자식의 고생을 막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다. 준비하지 않으면 자식은 법원 절차와 세금 문제로 수년을 고생할 수 있다. 그러나 준비된 부모는 떠난 후에도 자식에게 짐이 아니라 안도감을 남긴다. 부모로서 마지막으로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은 돈이 아니라 평안이다. 지금 이 순간 아직 건강할 때 준비를 시작해야 한다. 작은 준비가 자식의 미래를 지켜준다.